치약으로 시작한 락희화학은 플라스틱 제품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았습니다. 1956년 4월 고밀도 PVC 파이프 생산 설비를 도입, 국내 최초 PVC 파이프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1956년 10월 이내는 회사를 좀 더 굳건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로 대졸 신입사원 공채를 도입, 50여 명의 신입 공채가 들어오고 20명을 선발, 조직의 경영에 혁신이 시작되었습니다. 같은 해 11월 럭키 치약 출시 1년 만에 누적 판매 100만을 돌파합니다. 당시 외제보다 값이 3분의 1이나 싸고 품질은 좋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1957년 생활환경 개선을 목표로 비닐 장판 개발, 1958년 1월에는 럭키 치약이 국민 브랜드가 되었고 군납가게 하게 되는데 드디어 국내 시장을 석권하고 있던 콜게이트를 뛰어넘어 럭키가 치약의 대명사가 됩니다. 1962년 허신구 상무에게 합성세제의 제품 개발과 시장 개척을 목표로 동남아 해외 출장을 보내게 됩니다. 이상한 가루를 타 빨래를 하니 때가 쏙 빠지는 것을 봤습니다. 이 내용으로 간부들에게 합성세제 필요성을 각인시켰으나 당시 잘 팔리는 세탁비누가 있었기에 동료들은 냉담했고 1년 동안 설득한 결과 이내는 허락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바로 하이타이. 1966년 3월 한국 최초의 합성세제 공장이 안양에 들어서고 하이타이 생산에 들어갑니다. 다음 해엔 공장을 2배로 증설해야 했습니다. 향후 세탁기가 나오고는 하이타이는 세탁을 위해서는 필수적이었습니다.